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오늘 공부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와 순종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기꺼이 복종하고 순종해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을 출애굽기 33장 1절부터 23절까지인데 제가 5절부터 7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거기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성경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뒤에 가면 또 함께 가겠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변덕이 심한 것일까요? 뭐 이랬다 저랬다 뭐 금방금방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변덕이 심한 그런 분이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의 고집이 너무 세고 악이 너무 관용하다고 하는 것에 초점이 있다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세요. 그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하는 이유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이 악하였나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에 통해 얘기하기를 너희가 이제 다시 머무르지 말고 약속한 땅으로 가라, 올라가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먼저 가서 다 정리하겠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가지 않겠다고 하셨을까요? 여기 성경에 보니까 목이 곧은 백성이다. 여기 이 성경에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그랬지만은 다른 번역서에 보면 고집이 센 민족이다. 그렇게 해서 가는 도중에 너희가 고집이 너무 세면 내가 진멸할까 걱정이 되니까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너희 하는 꼴을 보면 내 화가 치밀어서 너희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하고 같이 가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변덕이 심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이 깊은 죄 가운데 거하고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까 도무지 듣지 아니하니까 하는 수 없이 너희 따라갔다간 너희 오히려 죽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같이 가지 않겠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 깊은 자비와 사랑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가게 되는데, 말씀하시게 되는데, 거기서 장신구를 다 떼어내라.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요청하고 있죠. 여러분, 고집은 왜 나쁜 겁니까? 고집 부리는 거예요. 여러분, 무식하면 고집 부리기 쉬워요. 자존심만 남게 되지요. 고집만 남기 쉽습니다. 인생을 오래 살고 나이가 들게 되면 점점 신앙이 남는 것 아니고 고집만 남기 쉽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너희들도 무조건 따라라. 그렇게 고집 부리기가 쉽습니다. 그거 다 올바른 것 아닙니다. 목이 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의 선하심을 믿기보다는 내 인생 경험을 더 의지하기 때문에 고집이 세어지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무식한 거고 고집 부리는 것이 다른 것 같은 것입니다. 군대에 있을 때 제가 느끼는 건데 그 중에 하나는 인사계가 행정관리를 하는 인사계님 계시는데 이 참 인사계님이 옛날에 오래 군대 생활하신 분인데 말뚝박한 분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다가 고집까지 부리니까 참 골치가 아픕니다.
무식한 데다 고집까지 세면 참 힘듭니다. 도무지 후퇴를 모르는 것, 그 큰 죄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또 이런 그 고집이 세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고집 부리는 것이지요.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데 하나님이 인도하심 믿을진데 기꺼이 아이고 내 뜻을 포기하고 주님께 의탁합니다. 그런 순종하는 마음이 있게 되는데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게 되니까 고집만 부리게 되는 것이지요. 자기 주장만 펴게 되는 것이지요. 그것을 이름하여 목이 곧은 백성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집만 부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희가 이제 장식품을 달지 말고 다 치장했던 것 다 내려놓고 내 뜻을 따르라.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장식품을 달지 말고 자기 꾸몄던 것 다 내려놓고 치장했던 것 다 내려놓고 그런 의미죠. 여러분, 요렇게 했던 경험이 창세기 35장에도 나오죠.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시몬과 레위 말씀 지난주에 드렸죠. 시몬과 레위가 세금 땅에 디나가 가서 거기서 그만 강간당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희 할례를 받게 되면 내 동생과 결혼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마는 분이 치밀어 오르게 되면서 할례를 받아서 아파하고 있는 사이에 시몬과 레위 지파 그 오빠들이 가서 칼로 다 찔러 죽여버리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으면 그걸 지켰어야 됐는데 그렇지 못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 가운데 임하게 되어서 주변에 있는 여러 족속들이 이 야곱의 족속을 죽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게 돼서 다 쳐들어오게 되는 결과를 맺게 되지요. 동맹 맺었던 다른 부족들이 이 야곱의 족속을 죽으려고 달려들게 됩니다. 이렇게 될 때 큰일 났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 내가 옛날 처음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하여 갈 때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가 있지 않느냐. 바로 베델이라는 장소가 있지 않느냐. 너희가 그곳에 올라가서 장식품을 다 내려놓고 그곳에 올라가서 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도록 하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게 되죠. 그렇게 될 때 야곱이 모든 족속을 불러 모으는 모든 장신구를 다 땅에 묻어버리고 베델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 하나님 그 만난 이후에 모든 문제가 눈 녹듯이 녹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일이 있었잖아요. 그때 여러분 장신구를 다 내려놨다 그랬는데, 그때 장신구들은 무엇이냐면 곤충들 같은 부적과 같은 것들이 다 그 장신구들이었습니다. 그런 거 다 집어치워버리라. 그리고 오직 주님만 믿고 의지해가라. 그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환난 날에 너희가 베델로 올라가라. 다시 말하면 너희가 치장한 것 그런 거 다 깨끗이 정리하고 가면도 벗어버리고 모든 장식을 다 떨쳐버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제물로 그렇게 살아가라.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회막에 대한 얘기 나오죠. 진치고 있는데 바깥쪽에 회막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회막을 짓고 거기 구름 기둥이 서게 되면, 장막 어귀에 서게 되면 모세가 들어가서 하나님 만나고 또 하나님 계시를 받아서 그 계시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 장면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인도하고 계시구나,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모세는 하나님 만났지만 죽지 아니했습니다. 첫째로는 모세는 하나님과의 친구였습니다. 친구를 죽이는 법이 없잖아요. 또 무엇보다 모세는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통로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죽고 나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전할 수 없잖아요. 하여튼 이렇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고집이 세서 동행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하게 되지요. 당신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또 우리는 당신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당신의 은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은혜를 받은 백성이면 좀 보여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간청하게 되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그 유명한 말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영광을 보여주시게 됩니다. 하나님 백성과 그렇지 않은 백성의 차이가 뭡니까? 임마누엘이지요. 임마누엘. 여러분, 신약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가 있는데 이건 복음서라 그러죠. 그럼 마태복음 같은 경우 왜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이라 그렇게 얘기하느냐? 예수가 탄생하게 될 터인데 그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다 약속 말씀하십니까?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임마누엘. 그리고 또 마태복음 맨 마지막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이 히브리어로 뭐라고 그럽니까? 임마누엘이라 그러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에서 임마누엘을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끝내는 것, 이것이 마태복음에서 얘기하는 복음이지요. 예수님께서 계셨는데 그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그렇게 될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시기 그때까지 임마누엘 하시겠다 약속하시게 된 그분이 복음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축복이 뭡니까? 돈 많이 벌고 명예를 얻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확신과 큰 믿음, 이 복음, 이게 가장 중요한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보여달라고 또 은총을 받은 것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직접 보면 다 죽는다. 그렇게 되지 못할 거다. 그렇게 해서 등만 보여주시게 되죠. 그가 지나갈 때 큰 바위에 숨기시고 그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나중에 엘리야가 호렙산에 오게 되는 일이 있게 됐는데 그때 큰 폭풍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계시지 아니하시고 우리 가운데 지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계시지 아니하시고 세미한 음성으로 주님께서 만나 주셨던 곳이 바로 호렙산 여기였죠. 엘리가 만났던 곳 바로 호렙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 만난 장소가 있습니까? 여러분도 하나님께 은밀하게 기도한 그런 기도의 장소가 자기만 아는 기도의 장소, 베델인 베델, 호렙인 호렙, 아니면 자기만의 하나님과 만난 귀한 장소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런 사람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 만나는 그런 당신과의 만나는 귀한 장소가 있게 도와주시고 은밀히 부르짖되 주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